나 오늘 안무팀이 필요해.
안무팀.
상민이네. 상민이랑 희철이.
놀아주려고.
갑니다.
Let's go.
가자. 아,
Let's get it. 어, 소름 돋았어 순간.
Yo, D J, funk this party!
Hey, yo, D J, funk this party!
One, two, three. 아무것도 필요 없어. 네가 나를 떠나려 한다면 나를 사랑했단 말도 모두 연극처럼 느낄 뿐이야. 마음이 변했다면 이유를 대지 마. Yeah. 내가 싫어진 걸 난 알고 있어. 가식적인 말로 나를 위로하려고 하지마. 이제 기대하지 않아. 너의 곁에 다른 얼굴 다른 모습뿐이야. 다시는 나도 돌아가지 않아. 널 위해 더 이상 슬퍼지기 싫어.
어쩌면 너의 말이 맞는지도 몰라. 난 지금 너를 위로하고 있는 거야. 내 생각에 내 마음 그대로를 내게 말을 하는 것 뿐인데 내가 말을 그래 그래 너로 전에 내 말을 가로채버린 거야. 내게 더 이상 듣고 싶지 말도 하고 싶은 말도 나만 있다면서. Hey!
You! 자, 함께 하시는 곳 아라비안 나이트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십니다. Next time 인순이, next time 신효범, next time 이은미. Thank you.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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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칙, 칙, 칙,
아는 형님 화이팅!
와, 박경리 선배님 무대를 뒤집어 박미경이 박미경 했다. 박경리 박경리 선배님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우리 어렸을 때 생각나지
갑자기 아 해서 갑자기 그 시절로 확 간 것 같아요.
아까 수근이가 몇 분 오셨어요?
어.
뭐 이러던데.
왜냐면 몇 분이서 오셨어요?
네 봤어요. 네, 네.
네 명.
왜냐면 그 팀의 가장 언니한테 물어봐야 되거든. 네 명 왔다고 정확하게 얘기해 주더라고요.
와, 정말 뒤집어 놓으셨다.
음.
감사합니다.
야, 그럼 이제 은미 누나 무슨 노래 부를까?
그치, 골든걸스의 이제 마지막 우리 막내 어, 은미인데 은미는
왔어, 왔어.
뭐 부를까?
팬 사랑꾼이라고 적어놨어.
기억 속으로.
반어법이다, 반어법.
이거 거짓말 아니야? 무뚝뚝하다는 얘기가 양평에도 다 소문이 퍼졌는데.
어, 그게 이제 그 너무 쑥스러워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잘 못하는 성격이어서.
아, 근데 이번에 이제 하면서 활동하면서 팬 서비스도 많이 한대.
어, 진짜?
제일 많이 해, 제일.
아니, 안 하면 효범이가 째려보기도 하고.
어떤 서비스를
어, 욕할, 욕할 뻔했어. 깜짝이야. 어우, 진짜로 욕할
어떤 서비스를 해줘?
아니, 그러니까 뭐 같이 다 같이 사진 촬영 같은 거 할 때 뭐 이렇게 볼아트 하거나 뭐 이렇게 동물 모양 한다거나 뭐 이런 거.
음.
제일 많이 알고 있어.
토끼, 뭐 얘가 공부해 갖고 온 거야.
아, 고양이도.
체리도 있었잖아, 체리, 체리.
우와, 다 하네.
이걸 다 공부해 왔더라고.
오늘 이후로는
아이들의 미연 씨가 가르쳐 준 거야.
어, 에스엔에스도 개설했다면서.
아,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인별도 개설을 해서 가능하면 여러분들과 새로 만나는 팬 여러분들과 뭐 다양한 얘기들을 해보려고 노력
오.
소통도 하고.
중이에요.
그럼 인별그램에 디엠 이런 것도 주고받아? 다이렉트 메시지?
아, 근데 내가 어떤 스타일이냐면 어, 손편지 써주시면 그게 제일 마음이 통해서 좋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시는 분인지 어떻게 내 음악을 만났는지 뭐 이런 거 써주세요. 이렇게 갖고 왔어요.
아, 팬들이 손편지 아직도 보내줘.
오, 이거 팬들이 이거 진짜 제일 감동 포인트거든, 편지.
맞아.
아니, 그러니까 이 중에 진짜 감동적인 구절이 있어서 내가 코끝이 찡했는데 이 친구는 중학교 삼 학년 때 내 팬이 돼서 지금 마흔이 된 친구인데 아, 돋보기가 없으니까 안 보인다.
어, 그거 이거. 옷에 걸그룹 가슴 아프다.
어, 돋보기, 돋보기 어디서
돋보기가 없어서 안
그 밑으로 보면 보여.
항상 갖고 다녀.
보이지?
어, 그러네.
아, 귀여워.
이상 시인이 여동생에게 이렇게 편지를 썼다죠. 이해 없는 세상에서 나만은 언제라도 내 편임을 잊지 마라. 우리들 마음이 이러하니 늘 든든히 지킬 테니 항상 행복만 하십시오. 이렇게.
아,
이거 너무 감동.
담고 싶은 기억 속으로.
아, 맨발이 디바잖아.
근데 그게 본인만의 루틴이 아니면 뭔가 다른 게 있는 거야?
아, 그거보다 그냥 처음에 정말 좋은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마이크 앞에 탁 섰는데 옷 스치는 소리가 정말 너무 크게 들리는 거야. 그래서 쫄은 거지, 살짝. 그러니까 어, 나는 뭔가 내 마음을 편안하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이제 신을 벗게 된 거고.
어, 그렇지.
참 좋은 방법이지.
맨발로 다 이렇게 땅을 탁 디디니까 조금 이제 안정이 돼서.
자, 그럼 무슨 노래?
야, 모르고 진짜 모르고.
아, 무슨 노래일까 진짜.
은미야 가자.
가자. 어, 라이브 춤이다, 라이브. 와, Let's get it. 와. 아니, 시청자분들 얼마나 좋아하실까.
그러니까 무슨 노래일까 무슨 노래일까?
아.
아직도 넌 혼자인 거니 물어오네요. 난 그저 웃어요. 사랑하고 있죠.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대는 내가 안쓰러운 건가 봐. 좋은 사람이 있다면 한 번만 보라 말하죠. 그댄 모르죠. 내게도 멋진 애인이 있다는 걸. 너무 소중해 꼭 숨겨두었죠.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 가끔씩 차오르는 눈물만 알고 있죠. 그 사람 그대라는 걸 알겠죠. 나 혼자 아닌걸요. 안쓰러워 말아요. 언젠가는 그 사람 소개할게요. 이렇게 차오르는 눈물이 말하나요. 그 사람 그대라는 걸.